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파워렛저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것과 달리 3월 중순부터 5월까지도 장이 좀 약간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좀 지치신 분들 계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좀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시장이 마치 죽은 것처럼 하락하다가도 가장 어두운 순간에 동이 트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장도 확 살아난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 같은 시점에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런 순간들 지나가면은 분명히 또 좋은 시장 찾아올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종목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요, 재생 가능 에너지를 위한 블록체인 기반의 P2P 거래 플랫폼이고요. 그동안 에너지는 기업과 개인 간의 거래인 B2P 거래가 대부분이었지만 개인 간 거래를 가능하게 해서 이전에 없던 시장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소비자와 기업 간에도 플랫폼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현재 파워레저의 대형 클라이언트는 30개 이상이고요. 자, 10개 국가에서 파워렛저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개인 간의 신용이 없는 상태에서도 에너지를 소비하는 사용자와 기업이 중앙화된 어떤 중개자가 없다고 하더라도 태양광 에너지 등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에너지를 거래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환경 상품 자체를 거래하고 자, 재생에너지에 투자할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현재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대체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P2P 에너지 거래 플랫폼인 파워렛저 역시 주목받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파워레저는 에너지가 필요한 사람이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단순히 에너지를 거래하는 게 아니라 플랫폼을 통해서 더 나은 삶으로 이끄는 게 목표인 그런 프로젝트다. 간단하게 파워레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와 흐름을 봐야 되겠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 최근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때 종가상으로 20선 이탈한 상황이 되었고, 자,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탈하기 그런 쉬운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단순히 20선을 이탈했다고 해서 비트코인 추세가 깨졌고 앞으로 계속해서 하락이 지속되느냐 하면은 절대 아닙니다. 작년 8월 이때 보시면은 이때도 20선을 쭉 이어가다가 이탈을 시켰고요. 개인적으로 이때도 이탈을 일부러 시켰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이 비트코인의 시세의 주축이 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은 일부러 이렇게 대상승이 나오기 전에 20선을 이탈시키면서 투매를 유도하고 다시 한번 투매된 물량들을 받고 나서 강하게 치고 올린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어를 해줬었는데 비트코인 ETF 수급 차트 보시면 5월 3일과 5월 6일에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서 수많은 기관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결국에 싼 가격이 되면은 ETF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 방어를 해준다는 것이고요. 자, 각 기관들은 ETF 출시 후에 대부분 매도를 이런 식으로 계속해왔습니다. 그런데 크게 빠진 시점이 되니까 엄청난 자금이 바로 들어오면서 지켜줬다. 자, 바로 이것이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이제 비트코인 차트 다시 한 번만 보시면은 이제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이 검은 선이요. 자, 이제 이 검은 선과 거의 근접하게 가까워졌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하락이 예상보다 깊었던 만큼 다시 한번 강한 반등, 강한 상승, 이때와 같은 상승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안목과 정확한 타점 잡는 법으로 수익을 거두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차트 보면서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 올해 들어서도 굉장히 강한 빔이 나와줬죠. 자, 2,000원 근처까지 올랐었고요. 자, 이런 종목들은 절대로 어설프게 눌림에 잡으면은 안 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빔을 쏘고서 내려온 종목들은 적어도 고점 대비해서 75% 정도 떨어진 시점부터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 종목은 고점 대비해서 80% 정도 떨어진 시점에 자, 저점을 형성했고요. 400원 초반대부터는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렛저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인 만큼 언제든지 이런 강한 한 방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해당 저점 라인 395원 라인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현 시점에서 모든 매매의 기준점이 될 수 있는 라인이 되겠고요. 자, 매수 시점을 이 라인으로 잡으셨다면 정말 잘하셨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자, 추세는 상방으로 여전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전히 강한 한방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당장 강한 빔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기간은 하락 뒤에 횡보를 시키면서 기를 모으는 구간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빔을 쏜 후에 눌러주고서 개인들 투매 손절 유도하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눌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눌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물량을 흡수하는 모습이 이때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자, 현재는 좀 더 내려온 상황이지만 어쨌든 바닥에서 확실하게 지지해주겠다는 모습 명확하게 세 번을 통해서 보여줬고요. 결론적으로 절대 종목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겠고요. 다시 한번 수렴한 후에 강하게 한번 폭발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코인들 흐름 보시게 되면 간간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에서 대부분 반등은 나오지만 정말 여러분들께 마음에 드는 수준의 수익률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에서나 보는 수익률을 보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그래왔지만 이 밈코인 테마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니 역시나 코인의 꽃은 밈코인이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총 기준으로 밈코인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자, 올해 초까지는 시장이 괜찮았었지만 그 이후로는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었죠. 이런 시기일 때 당연히 시장 전체 거래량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밈코인의 총 거래량도 거의 30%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코인의 총 시가총액은 7.6% 정도 올랐습니다. 거래량은 크게 감소를 했지만 시총이 오히려 큰 폭으로 올랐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거래량의 하락은 일반적으로 코인에 있어서 조정으로 적용이 되지만 일부 코인은 그 하락을 이겨내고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밈코인으로 지정해서 최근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루간 상승률, 그리고 여기는 7일간의 상승률인데요. 다 대체로 좋은 모습들이죠. 자, 20%도 있었고요. 뭐 12%, 8%, 마이너스 2%, 58%도 있고요. 자, 그리고 거의 1500%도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160만 프로 상승, 16,000배 상승한 코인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도 장이 좋은 상황도 아닌데 말이죠. 자, 밈코인 중에서는 이렇게 장이 어떻건 상관없이 정말 몇십 프로, 정말 운 좋으면은 이렇게 160만 프로까지 오르는 그런 종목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는데 시장의 시가총액은 늘어난 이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결국에 선택, 집중만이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한 명언이 있죠. 절대로 한 가지 수입원에만 의존하지 말라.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하라. 자, 이러한 명언 외에도 자, 가장 유명한 건 분산 집중 투자를 뜻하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분산 투자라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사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짊어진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가장 유망한 5개의 종목에 집중하라고 워렌 버핏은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종목을 어떻게 대체 발굴해야 합니까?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서요 1등이 가면은 2등은 못해도 정말 못해도 반은 갑니다. 왜냐하면 압도적인 1등이 이미 그 테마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나게 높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발주자는 빨리 캐치만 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등주가 가면요 2등주를 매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자, 이거랑 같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잡을 거냐? 자, 보시면요, 이제 아까 봤었던 지금은 더 올라서 한 달 사이에 190만 프로를 올랐던 바로 이 코인의 후발주자 5개를 잡을 겁니다. 자, 요점은 이겁니다. 자, 이런 코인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코인 테마의 후속 코인을 잡으려면 당연히 테마부터 아셔야 되는데, 자, 왼쪽 아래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체인이 나옵니다. 자, 어떤 체인인지 보시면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가 만든 바로 그 체인입니다. 자, 이게 지금 투기적인 수요까지 몰릴 정도로 엄청난 테마예요. 이 베이스라는 체인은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2 체인인데, 레이어 2 체인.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대표적인 밈코인 시바이누가 시가총액이 한 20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베이스 테마 예치금이 지금 1.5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베이스 밈코인의 모든 시가총액을 다 합쳐도 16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가볍다라는 겁니다. 자, 볼링공과 야구공을 던졌을 때 같은 힘으로 어떤 공이 더 멀리 나가죠? 당연히 야구공이죠. 자, 압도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 기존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가총액이 10억, 뭐 100억, 300억, 많으면 1천억 정도의 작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상승률 폭이 다른 밈코인들보다 훨씬 큽니다. 자, 1조짜리가 2조 가는 것보다 10억짜리가 5천억 가는 게 정말 압도적으로 빠르면서도 수익률도 비교가 안 되죠. 2배와 50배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다른 이미 성장한 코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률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딱 집어서 이게 오를 겁니다, 이게 오를 겁니다, 자, 이런 말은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테마 코인에 집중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뭐가 더 잘 오를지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테마에 다른 코인들보다 실질적으로 거래량도 더 들어오면서 시가총액도 낮으면서 발행량 비교해서 최대한 적은 유통 단위로 발행된 코인을 찾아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생업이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이런 거 찾는 거가 좀 굉장히 번거롭고 힘드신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찾아서 가장 유망한 종목들을 뽑아왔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들을 제가 뽑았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순서대로 지금 65억, 그리고 220억, 105억. 자, 또 밑에 보시면은 55억, 그리고 78억. 자, 이런 코인들을 가져왔고요. 자, 그래서 나도 10만원, 20만원으로 뭐 1천만원, 1억까지 수익을 한번 찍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접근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대부분 많이 오르지 않았거나 다시 한번 매집 구간으로 볼만한 지점에 있는 그런 것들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별로 오르지도 않았죠. 자, 최근에 이렇게 삼각 수렴하면서 다시 한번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와 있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바닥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이것도 저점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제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관련 뉴스 URL 다 모아놨고요. 시청자님들께서 공급량이 많은 걸 싫어하시고 그래서 자, 이 부분도 제가 수용을 해서 유통 공급량이 최대한 아무리 많아도 조개를 넘지 않는 그런 종목들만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코인명이라던가 종목 관련 이슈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자, 직접 찾아보실 분들은 종목들 한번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게 좀 어렵고 시간도 좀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819-7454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PDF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시원하게 영상으로 공개하면 되지 왜 문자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힘들게 찾고 정리한 것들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이런 힘든 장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테마의 종목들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후원은 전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제 영상 보시면 클릭도 좀 해주시고 그냥 시청만 보시더라도 잠수 시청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